전하, 이제 곧 하례가 시작되옵니다.
하래는 지랄.
전하, 듣는 귀가 많사옵니다. 부디 언사를.
하래, 대래, 조래, 가래. 그 대체 왕은 뭔 놈의 이식이 이렇게 많은지. 아, 내 그런 것들 모두 세자한테 이관을 했건만 어찌 자꾸 하라는 게냐. 진장을.
아이고, 전하, 제발.
그렇질 않느냐. 서책을 보고 정살 보는데도 시각이 모자라는데. 우라질. 우라질이 맞느냐?
예, 우라질이 맞사옵니다. 전하, 제발 말씀을 가려서.
가려서 쓴 것이다. 과하게 많다. 우라지게 많다. <laughs> 그 이 얼마나 내 정서를 잘 표현하느냐. 이 궁궐에는 이런 말이 없어.
주자의 말씀은 나라 기강에 관한 것이옵니다. 아랫사람이 윗사람을 무고한다면 중상이나 투서들로 기강이 문란해질 테니까요.
아직도 고려의 토호들이 지방엔 많사옵니다. 중앙에서 내려간 수령들에 대한 고소를 허한다면 토호들의 수령에 대한 음해가 판을 칠 것이옵니다.
이 듣고 보니 경들의 말이 옳소. <laughs> 그 이래서 경연이 필요한가 보.
허니 부족한 과인을 가르친다 생각.
아니, 부족한 과인을 가르친다 생각하고 다음 두 질문에 답을 좀 해주시오.
어? 세 가지여야 하는데?
맞추지도 못할 것을 제발 좀 그만하게.
첫째, 우리 조선은 아랫사람인 간관들이 왕의 명에 반하여 입직을 거부하오. 하면은 이는 주자의 말씀에 어긋나는 것이 아니오? 허허, 감히 성리학의 나라에서 주자의 말씀을 어기다니 내 모두 파직을 해야겠소.
전하의 하교를 승정원에 전하겠사옵니다.
전하, 그것이 아니오라.
경전의 행간을 읽으시오.
세 가지여야 하는데.
주자께서는 한시도 한치도 백성을 생각지 않으신 적이 없소. 아니, 내 물음도 문구로 때울 생각 말고 이치를 담아서 답을 해주셔야지요. 둘째, 만약 백성들의 고소마저 금지를 한다면 수령들은 왕보다도 제약이 없어지요. 그러면 이는 누가 통제할 것이오?
어?
그것은 조정에서 간관들을 파견하여 조사한다면.
아니, 고소를 금한 마당에, 그런 마당에 관리들은 누구에게서 하소연을 듣는다는 것이오? 수령에게서 듣는다면 아전인수고 백성에게서 듣는다면 모순이요. 아니, 대신들은 이 질문에 답을 해주시오.
전하, 질문은 세 가지여야 하옵니다.
어허, 경연 자리일세 앉게.
전하, 가장 중한 물음이 빠졌사옵니다.
전하께서 두 가지라 말씀하셨거늘 대체 이게 무슨 망동인가?
전하께서 잊으신 듯하니 소인이 아뢰겠사옵니다.
수찬 성삼문, 그 연소하고 얄팍한 지식으로 어찌 전하의 생각을 재단하려는가?
맞소이다. 성수찬은 말을 삼가시오.
경연관으로서 자질이 부족한 자가 아니오. 어찌 경연 자리에서.
전하께서 가지셔야 하는 세 번째 물음은
어허, 그래도 그 입 닥치지 못할까?
바로 이것이다. 나이가 어리다는 이유로, 식견이 얄팍하다는 이유로, 신분이 미천하다는 이유로, 하극상이 벌어질 수 있다는 이유로, 나라 기강이 문란해진다는 이유로, 이런저런 이유로 백성들의 입을 막는다면 과인은 대체 백성의 소리를 어디서 들을 수 있단 말이오? 이것이 성삼문이 중하다는 세 번째 물음이오. 또한 이 세 개의 물음이 경들이 과인에게 물은 것에 대한 답이오. 어찌하여 부민 고소 금지법을 다시 논하는가에 대한.
어.
전하는 어디 계시느냐?
어허, 이놈이. 그 이놈이라고 하는 게 나냐?
전하, 황공하옵니다. 어찌 전하께서 직접 똥찌개까지 지시옵니까?
어찌 지느냐?
예, 전하. 백성을 아끼시는 전하의 마음을 모르는 바는 아니오나 이렇게까지 하지 않으셔도 충분히...
이렇게까지 하지 않으면 그 관리들이 어디 움직이기나 하느냐? 내 매번 인분이 밭작물을 얼마나 더 많이 자라게 하는지 알아오라 한지가 도대체 언제냐? 이 매번 그냥 하고 있사옵니다. 조금만 기다리시면 되옵니다. 에? 연구 중이옵니다. 에라 이래 이 빌어먹을. 에이. 보거라. 에? 내 어제부터 이렇게 직접 똥찌개를 졌으니 모르긴 몰라도 그 각 지역 관아에서 갑자기 정리한 문서가 그냥 벌떼처럼 올라올 것이니라. 아이고, 나는 시시각각 이렇게 피가 바짝바짝 마르는데. 아니, 내가 우스우냐? 내가 전하다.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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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 그 어떻게 이제 그 개소리를 똑같이 구애할 수가 있겠느냐?
예, 전하.
어, 그래, 한번 해보거라.
예. 이렇게 작은 놈은 사람을 보면 두려워하여 눈썹이 이렇게 처져가지고서는 이렇사옵니다.
그게 저 무슨 소리로 들리느냐?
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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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 월에 월자가 싸웁니다.
월이라. 그래, 그 어떻게 그 구이할 때의 입모양이 월과 같더냐?
그런 것 같지는 않사옵니다.
다시 한번 해보거라.
예, 전하. 이렇게 작은 놈 말고 반대로 큰 놈은 소리가 좀 다르옵니다.
음.
어, 한 방에 짓사옵니다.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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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뭐 이렇사옵니다.
음, 그 무열이 자네 어떻게 들리느냐?
예, 그 <clears throat> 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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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악할 악자로 들려옵니다.
악이라? 어, 그 덕금이 너는?
제 귀에는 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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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으로 들리옵니다.
아니, 뭘, 뭐라 왕이라? 하면은 이 온 팔도의 개새끼들이 과인을 부르며 다닌단 말이더냐?
전하! 전하! 제 말은 그 말이 아니오라!
아니긴 네가 방금 왕이라 그랬지 않았느냐?
전하! 송구합니다. 전하! 저는 제가 다시는 입에 담지 않겠습니다. 전하!
<laughs> 덕금아, 너는 어떻게 그 백 번을 놀려도 백 번을 속는단 말이더냐? <laughs>
전하! 그러니까 왜 백 번을 놀리시옵니까?
그래, 잘못했다. <laughs> 그래, 그 다음번에는 애기 울음소리를 한번 연구해 보거라.
예, 전하.
구십 부 이내로는 아무도 들이지 말거라.
예, 전하.
윤필 학사께서 돌아가시기 전에 하시던 일을 외워 적은 것이옵니다. 칠 할 이상의 분류를 마치셨고 분류되지 않은 것은 따로 모아 보관하셨습니다. 용안이 심히 어둡사옵니다. 어찌 그러시옵니까?
이윤필이 죽었다.
예, 참으로 안타까운.
허담이 죽었다. 고인설이 죽었다. 장인 어르신도 죽었고 외숙들도 죽었고.
중전의 친인척들 모두 죽었다. 소위 네 가족들도 동무들도 모두 죽었지.
전하,
무술년 그날 밤 이후로 단 하루도 맹세하지 않은 적이 없다. 이제는 나 때문에 더 이상 죽는 사람이 없게 하겠다고. 헌데 또 죽었다. 또 내가 아끼는 사람들이다. 헌데 나의 일을 하다 죽었다. 또, 또 죽였다 내가.
전하의 책임이 아니옵니다.
지금 뭐라 하는 것이냐? 내 책임이다. 내가 죽인 것이야! 이 조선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이 내 책임이다. 고치지고 홍수가 나고 벼락이 떨어져도 내 책임이야. 그게 임금이다. 모든 책임을 지고 그 어떤 변명도 필요 없는 자리, 그게 바로 조선의 임금이란 자리다.
전하,
헌데 니까짓 게 뭐길래 감히 내 책임이 아니라고 하는 것이냐? 내 사람들이 내 일을 하다 죽었다. 내가 죽인 것이야!
전하의 책임이 아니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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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하의 책임이 아니옵니다.
울지 마라.
전하.
어명이다. 울지 마라. 날 위해 단 한 방울의 눈물도 흘려서는 아니 된다. 나를 죽이러 네가 그렇게 그리워하는 똘복이가 왔다. 네가 흔들리면 나도 무너진다. 흔들리지 마라. 또 하나 어명이다.
전하, 지난 살해 사건의 범인이 반촌 벽서지에 일꾼으로 위장해 있었다 들었사옵니다.
과인도 좀 전에 보고를 받았소.
밀본의 곳곳에 암약하고 있음이옵니다. 벽서재가 어떤 곳이옵니까? 성균관 유생들은 물론이고 전하께서 총애하시는 집현전 학사들이 수시로 드나드는 곳이옵니다.
지금 학사들을 의심하는 것이오?
기축년 초동요사 이후 정기준을 마음속으로 흠모하는 유생들이 많다는 것을 아실 것이옵니다. 그 괴한이 내부의 도움 없이 어찌 궁에 잠입할 수 있었겠사옵니까? 성균관은 물론 집현전도 안심할 수 없사옵니다. 누가 그들에게 포섭되었을지 알 수 없사옵니다. 아니, 조정의 중신들도 그 누가 밀본일지 알 수 없는 일이옵니다. 군왕은 의심하기 가장 어려운 자부터 의심해야 하는 법이옵니다. 군왕이 그 의무를 게을리한다면 다시 한번 궁에 피가 흐를 것이옵니다.
해서
이 일은 겸사복 따위에 맡길 수 있는 일이 아니옵니다. 전하께서 소신에게 수사를 일임해 주신다면 목숨을 걸고 해결하겠사옵니다.
아니, 누구도 믿을 수 없다면은 내 어찌 경은 믿을 수 있다는 것이오? <laughs> 아니, 경은 돌아가신 선왕께서 끝까지 경을 믿었다 생각하시오? <laughs> 그런 군왕이 있겠소이까? 사람을 믿고서 어찌 정책을 세우겠소? 사람을 믿는다면 법과 율령을 왜 만들었겠소? 모두 알아서 잘 하겠지. 그 모든 것들이 사람을 믿지 못해 만든 것들이 아니오. 해서 조선 경국전이 있고 국가가 있고 군왕이 있는 것이 아니오. 이런 과인이 경은 어찌 믿을 수 있겠소?
그리 말씀하시니 소신 한결 마음이 놓입니다, 전하. 예, 전하. 그렇게 끊임없이 의심하셔야 하옵니다. 가장 가까운 자일지라도, 가장 믿을 만한 자일지라도 의심하고 헤아리고 가늠하셔야 할 것이옵니다. 전하.
전하! 전하! 그만 좀 부르거라.
전하, 어찌...
너는 사람을 믿느냐?
전하를 믿사옵니다.
헌데 어찌 똘복이를 죽이자 하느냐? 내 뜻을 알 터인데.
그놈 살기의 진정성도 믿기 때문이옵니다.
너는 사람을 믿으니 죽이라 하는구나. <laughs> 누구는 사람을 믿을 수 없으니 죽이라 하던데. 이래저래 왕이란 사람을 죽이는 자리였나 보다. <laughs> 헌데 말이다, 무율아. 내가 가장 사람을 죽이고 싶을 때가 언제인지 아느냐?
언제이옵니까?
내 자신을 믿을 수 없을 때다. <laughs> 지금이 그렇구나. 진정 밀본이, 밀본이.
조정의 중신들도 그 누가 밀본일지 알 수 없는 일이옵니다. 그 괴한이 내부의 도움 없이 어찌 궁에 잠입할 수 있었겠사옵니까? 군왕은 가장 의심하기 어려운 자부터 의심해야 하는 법이옵니다. 군왕이 그 의무를 게을리한다면 다시 한번 궁에 피가 흐를 것이옵니다.
군왕이란 그런 것이옵니까?
권력의 독은 안으로 감추고 오직 인내하고 참는다.
그게 사람의 길일 줄 아느냐? 내가 걸었던 길보다 훨씬 더 참혹할 게야.
참혹한 길. 예, 참혹하지요. 이토록 참혹하지요. 허나 소저는 아버지와 다릅니다. 의심하고 낚고 베고 죽이고 안 계사옵니다. 결국.